아, 예. 에? 에? 아, 예. 예? 뭐? 행백군 경주 최씨 충렬공파 삼십구 대 손. 예? 네? 경주 최씨 충렬공파 삼십오 대 손. 예?
이거 아버지, 그 우리 형님의 할부지의 구촌 동생의 손자가 바로 이 견신기라.
아, 예. 실례지만 어디 최씨입니까?
경주 최가입니다.
파는요?
충렬공파요.
이놈의 자식이, 이놈의 자식!
누구 임마 깡패 수사 안 해본 줄 알아?
이 우주의 기운이 우리 둘을 감싸고 있다 아이가. 니콩 내콩 가족 아이가.
최익현 씨는 내 집안 사람이라.
니콩 내콩 가족 아이가.
그랬습니까?
예. 그 망하면 일본 원숭이 새끼들 다 뒤졌으면 좋겠습니다. 아, 애국이 별겁니까? 예? 예? 하지마 마시다. 와다시와 최익현 됐어. 지금 말장난하냐? 어? 사람만큼 간사한 동물이 없지. 너희 서장 남천동 살지? 예? 살아있네. 예? 내가 임마 너희 서장이랑 어저께도 예? 같이 밥 먹고, 예? 싸우면서 같이 가고, 예? 같이 밥 먹고, 예? 싸우면서 같이 가고, 예? 다 했어. 압니다, 압니다. 행배 지시만 지시고 내 지시는 지시도 아이가. 예?
대표님은 대표님은 뭐라고 생각하신대?
행배는 내 밑이지. 행배 지시만 지시고 내 지시는 지시도 아이가. 예?
대원이 되겠다. 요즘 맞죠?
전했대.
아, 예. 아, 예. 예? 뭐? 근데 행배씨 경주 최씨 충렬공파 삼십구 대 손. 예? 네? 경주 최씨 충렬공파 삼십오 대 손. 예?
대원이 그게 아니라 이 명분이 없다 아닙니까?
<laughs> 절부터 해야 될 거야, 이거. 예?
건더리 건더리 건더리.
공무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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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무원 출신입니다. 예?